어디 한 여자가 대낮에 훤하게 얼굴을 내놓고 마루에 나와 앉아있냔 말이요.
내 집 마루에 내가 나와 있는 게 뭐 어때서요?
당신이 이렇게 밖에 나와 앉아있으면 그 지나가는 남정네들이 죄다 힐끔힐끔 쳐다볼 것이 아니요.
누가 본다 그래요?
서방님이 하라면 할 것이지 꾸박꾸박 말대꾸. 으휴. 축하할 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자네만 합격이네, 합격.
붙여놨잖아요.
바로 이런 식으로다가 의처증 남편의 대뇌와 중뇌 소뇌들을 뒤섞어
아, 어? 쌍둥이요.
이리하여 그동안 어진을 괴롭혔던 남편을 쫓아버리고 드디어 그토록 바라고 바랐던 어진과 행복한 나날들을 지낼 수 있게 됐답니다. 그리여.